라이브를 못하는 대신 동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저는요, 음, 오늘 일단 일, 이 부 공연 너무너무 재밌게 했고, 그리고 어, 물론 딱 라이브까지 딱 했으면 좋았겠지만 어떡해. 또 이제 비키라 녹방도 있고 하니까 내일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찾아오는 걸로. 우리 에비뉴들 오늘 하루도 고생 너무 많았고, 음, 날씨가 많이 춥잖아요. 어, 따뜻하게 입고 밥도 잘 챙겨 먹고 내일도 짱 잘 살아보자고요. 제가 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본에서. 음, 이제 오늘 제가 할 일들을 알려드리자면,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어, 간단하게 편의점이라도 가서 먹을 것 좀 사가지고 먹을 거고, 그리고 어, 여유가 있다면 반신욕도 할 생각입니다. 배고파. 아니 근데 오늘 쌍꺼풀이 제가 안 좋아하는 쌍꺼풀 라인이라서 조금 그런데 아무튼 그래요. 네. 우리 에비뉴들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참지 마세요. 야식 드세요. 오늘은 드세요. 저도 지금 먹을 거니까요. 라이브를 못하는 상황인데 이렇게 동영상으로 대화를 시도한 사람이 또 있을까요? <laughs> 갑자기 궁금해지네. 지금 제가요 하루 종일 모자를 쓰고 있었어가지고 머리가 지금 여기서는 그나마 보면 괜찮은데 지금 위에가 아예 쫙 눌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아래 각도로 찍는데 각도 죄송합니다. 네. 일본 편의점에서 뭐 먹을지 추천해줄 에비뉴 구함. 동영상 하나하나씩 더 저장해가지고 연속으로 계속 이어가지고 보면 약간 라이브하는 맛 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저는요 이제 후딱 편의점을 가서 저녁을 먹고 그리고 후딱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좋은 컨디션으로 만납시다. 내일은 진짜 꼭 라이브 합시다. 약속할게요. 내일은 무슨 일 있어도 라이브 하겠습니다. 새끼 손가락 걸고 라벨.
아, 근데 편의점 가기 너무 귀찮아요. 졸려오는데. 아니, 나 라이브 하려고 화장도 안 지우고 왔는데. 아무튼 저는 편의점 좀 다녀올게요. 여러분들 안녕. 아, 이거, 이거는 아까 다쳤어요. 그 코너에서 게임하는데 저희가 에비뉴들이 성공을 해야지 선물을 계속 주는 거였는데 에비뉴 성공에 계속 이렇게 막 성공을 시켰단 말이야. 근데 계속 그걸 하다 보니까 착각을 한 거지. 그래가지고 대희가 이제 송파 그 기와를 깨는데 하나를 못 깬 게 맞아요. 그게 맞아요. 그렇게 해야지 주는 건데 계속 성공을 <laughs> 시키다 보니까 그냥 보이니까 그냥 가가지고 그냥 진짜 주먹 갖다 내리쳤거든요. 근데 다쳤습니다. 어, 매니저 형 왔나봐요. 편의점 갔다 올게요. 다시 잘자. 안녕.